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자, 이제 오늘 이 골로세서 일 장 십오 절부터는 우리 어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낸 바 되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웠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들 안에서 죄 사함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죠. 그럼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신, 아, 죄 사함을 주신 이, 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를 말씀을 하고, 우리가 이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으니 흔들리지 말고 진리 위에 든든히 서가자라는 말씀을 합니다. 왜 이 말씀을 하냐? 이제 당시에 들어왔던 이 거짓 교사들, 이단들의 꾀임에 이제 그 이제 넘어가는 사람들이 자꾸 한둘씩 생겨나니까 절대 너희들이 이런 것에 휩쓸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알고 또, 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바로 알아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그렇죠. 자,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이 왜 보이지 아니할까요? 이 말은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죠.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영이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생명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은 생명을 수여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그분의 영, 성령을 생명의 성령이라고도 하고 생명을 수여하시는 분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 살아나는, 그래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자, 그럼 우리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성육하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 특별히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알아갈 수 있죠. 그래서 성령과 진리로, 말씀과 진리로 주님을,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분, 하나님의 본질을 보여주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아, 이 표현을 여러분 그 앞에 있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본체이기도 하고, 자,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을 그대로 드러내는 이미지, 하나님의 이미지와 같은 분이다 라는 뜻이고 에이콘이라는 말이 있고, 여기서 하나님의 본체라는 말은 이제 모르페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이거는 이제 substance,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과 같은 분, 하나님의 그 본질, 예를 들면 사람은 이제, 이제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됨의 본질 그 자체가 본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본질이시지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가 같은 분인데 하늘에 있다가 이 땅에 그냥 성자라는 이 가면만 탁 다른 모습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같은 하나님, 같은 본질의 하나님이지만 이걸 이제 위격, 인격의 구별이 있으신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위가 되시는 하나님이 한 본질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똑같은 분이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으로 오시고 마지막 때에는 보혜사로 오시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예수님을 보는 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 예수님이 그러죠. 나를 본 자, 나를 본 것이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나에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왔다. 자, 먼저 나왔다는 건 먼저 지음받았다라는 게 아닙니다. 아, 가장 먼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말은 영원전부터 계신 삼위 하나님이, 성자께서 하나님의 아들됨의 질서를 택했다는 거죠. 우리 오네시모, 빌레몬서에도 이 낳았다는 말이 나오죠. 내가 감옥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그러니까 오네시모를 새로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거기서 오네시모와 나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새롭게 질서 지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동일한 표현으로 여기서도 예수님이 모든 피조물이 있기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 되신 관계로, 본 근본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구원을 이루시는 이 경륜에 있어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아들로 질서 지우시고 스스로 아들 되기로 택하셨다는 거죠. 그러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자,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선재하신 분입니다. 만물보다 먼저 나셨다는 건 처음 창조됐다라는 게 아니라 만물보다 선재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아들됨의 질서로 질서 지어 주셨는데, 그 주님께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자, 이 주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죠. 그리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건 로고스라고 되어 있는데 선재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창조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말씀, 우리가 생각할 때 기록된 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자됨의 또 다른 표현이 말씀, 로고스입니다. 이 로고스가 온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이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그러니까는 태초의 창조 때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계셨고, 말씀이자 로고스인 성자가 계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따라 빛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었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여러분 잠언 팔 장을 보시면요. 잠언 팔 장에 보면 태초에 선재하신 말씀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팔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말씀이죠. 로고스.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영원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삼십 절에 내가 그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세상에 처음 시작이 있을 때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를 말씀하죠. 이 주님이 창조하신 게 뭐냐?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자, 보이는 물질적인 세계, 보이지 않는 것들, 공중권세, 세상 통치자. 자, 하나님의 천사를 만드실 때도 예수님이 만드신 거죠. 성부와 함께. 그래서 만물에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이분법적으로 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온 세상의 모든 것, 영계와 육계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했고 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 피조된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마땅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모든 만물들아 주를 찬양할지어다. 가야죠. 여러분이 딱 가다가 산을 향하여 선포하십시오. 산들아 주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하늘을 보고도 선포하고 나도 찬양하고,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고, 예수님이 창조주라는 것이죠. 십칠 절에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영원부터 선재해 계시고, 그 다음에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서느니라. 모든 만물이 주의 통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모든 이들이 찬송하시기에, 찬송 모든 이들로부터 찬송받기에 마땅하신 하나님이고, 피조물의 궁극적인 목적이 주를 찬양하기 위한 것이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예수님의 이제 신성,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이 골로새 교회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천사를 숭배하는 사상들이 조금씩 들어와서 예수님을 천사처럼, 또 천사 중에 나오는 미가엘 천사, 뭐 이런 천사들을 숭배하려는 것들이 그 당시에 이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아주 분명하게 구별을 하죠. 여러분, 이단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기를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면 안 되고 자기 교주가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쪽으로 자꾸 몰아갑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처음 창조한 천사다! <laughs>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또 예수님은 그냥 십자가를 지셔가지고 실패하신 메시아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격하시키기도 하죠. 근데 골로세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온 세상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팔 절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자, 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몸인 교회의 머리. 그러면 몸은 뭐냐? 예수님의 몸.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갖고 있는 영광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교회됨을 온전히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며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생명이 살아나고 이곳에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의 예배가 충만하게 임할 때 하늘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리스도의 충만이 거하는 곳, 엄청난 것이 교회죠. 그래서 여러분, 그 에베소서 그 앞에 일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놀라운 고백을 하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자, 교회는 예수님의 몸. 근데 이 교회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뭘 소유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소유하고 있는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되기 시작할 때, 교회의 본질을 구현하고 온전한 교회됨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이 안에는 하늘의 충만함이 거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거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교회, 뭐 요즘에는 교회를 일부러 안 나가는 가난한 교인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만, 교회가 온전한 교회됨을 이룰 때 이 안에 충만한 능력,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제가 전에 이제 목회 이제 사역자로 있을 때, 전도사로 있을 때 교회 담임 목사님이 늘 교회의 신비와 교회의 충만함이 얼마나 큰가를 종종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가 커서 그런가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갈수록 그 교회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는 그리스도의 충만함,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경험하면서 진짜 평생 이 교회의 충만함을 다 경험할 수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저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단순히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것 이상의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능력의 손이 붙드시고 함께 하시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교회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교회됨을 위해 우리 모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교회의 지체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죠. 자, 십팔 절에 그가 근본이시요. 그가 이 교회의 근본, 어, 근본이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만물의 으뜸이 된다는 건 그분이 모든 만물 중에 first place, 제일 우선되는 자리에 자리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온 세상의 주권자, 온 세상의 으뜸, 온 세상의 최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십구 절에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하나님의 충만함이 예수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거죠. 교회를 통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곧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수의 십자가로 화평을 이루시고 모든 이들이 이 예수를 통하여 화평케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교회의 핵심에 뭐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화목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와 화목케 하는 것, 교회죠.
자, 이십일 절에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자, 우리도 예수의 죽음으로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자, 우리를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세우게 하셨으니. 자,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만일 너희가 이 믿음에 거하고 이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자, 너희들이 이 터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아라. 자, 이제 이게 앞으로 이제 말씀하실 이 골로새 교회의 영적 혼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지침입니다. 너희들이 받은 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화평의 역사, 그리고 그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된 이 믿음을 굳게 지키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자꾸 너 충분히 거룩하지 않다, 뭘 좀 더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아야지, 너, 너 예수님의 피만 갖고 되는 줄 아느냐, 비유를 깨달아야지, 자꾸 이상한 것들을 덧붙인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거에 자꾸 흔들리지 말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야, 예수님은 천사야, 이런 엉뚱한 얘기에 휩쓸리지 말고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않으면 그렇게 너희들도 굳건하게 설 것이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자, 사도 바울이 바로 이 골로새 교회의 교인들이 갖고 있는 믿음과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고 동일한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은 앞으로 너희들이 절대 쉽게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뭐냐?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그분이 교회의 충만한 머리가 되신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화목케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확신, 그분의 몸인 교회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분의 피로 이루신 구속 역사에 대한 확신, 이 세 가지 확신을 굳게 잡을 때 우리의 믿음의 균형이 바로 서게 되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헷갈리면 믿음의 근본이 무너지고요. 교회에 대한 확신이 무너지면 교회를 나가지 않게 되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사명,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케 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거룩함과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이, 이게 복음 증거가 막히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 복음에 대한 확신. 흔들리지 말아야죠. 그래서 성도가 갖고 있어야 될 확신은 복음의 확신, 교회의 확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또다시 뒤집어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교회에 대한 확신, 그리고 복음에 대한 확신. 여러분, 이 확신을 흔들리지 않고 균형 있게 든든히 세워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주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 저희들 함께 이루고 이 교회의 주의 이름으로 모여 이 새벽에 주를 찬미하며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찬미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시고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바른 고백과 바른 확신이 굳건하게 자리잡아 흔들리지 않는 귀한 믿음 위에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